오늘 아주 흥미진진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달인 김병만 씨의 재혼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구월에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죠. 김병만 씨에게 친자 두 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며칠 전 김병만 씨는 깜짝 재혼 발표를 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멋진 한강 세빛섬 루프탑에서 말이죠. 원래는 제주도에서 하려고 했는데 하객들을 위해 장소를 바꿨다고 하네요. 현재 김병만 씨는 제주도에 신접살림을 차리고 체험형 테마 카페 병만랜드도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사업가로서의 면모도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서 반전! 김병만 씨는 재혼 발표와 함께 전처와의 관계가 사실상 파탄난 후 현재 예비 신부와의 사이에서 두 명의 자녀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헐, 대박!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전처의 딸 어씨가 김병만을 상대로 친생자 관계 확인 소송을 제기한 거죠. 어씨는 김병만이 전처와 법적으로 혼인관계를 유지하던 시기에 다른 여성과의 사이에서 자녀를 출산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상속 문제도 얽혀 있어서 유전자 검사를 통해 친자 여부를 명확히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김병만 측은 아직 소장을 받지 못해서 소송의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어씨에 대한 파양 소송이 곧 선고될 예정이라며 이번 친생자 확인 소송이 과도하고 무리한 주장에 기반한 것으로 보인다고 반박했습니다. 과거 이력을 살펴보면 김병만 씨는 이천십 년에 칠 세 연상의 B씨와 혼인신고를 하면서 B씨의 딸 어씨를 친양자로 입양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부터 별거에 들어갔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혼이 확정되었죠. 이혼 과정에서 어씨의 파양 소송을 여러 차례 제기했지만 기각되기도 했습니다. 김병만 씨는 이번 논란에 대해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직접 입장을 밝힐 예정이라고 합니다. 재혼과 자녀에 관한 구체적인 상황을 공개할 계획이라고 하니 본방사수 해야겠죠? 이번 혼외자 논란과 법적 공방이 김병만 씨의 이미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의 전개가 정말 궁금해지네요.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김병만 씨의 재혼과 친자 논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